기말고사는 끝났어요. 마지막 학기잖아요.
네, 아직 2주 뒤에 시험이라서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죄송해요. <laughs> 기자단으로서 평소에 경제 뉴스 잘 보세요?
아침마다 대중교통에서 유튜브 클립으로 보거나 아니면 메일로 오게 뉴스레터 설정해뒀어요. 흘리듯이라도 자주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올해 가장 잘한 경제활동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기획재정부 기자단 활동인데요. <laughs> 기사 쓰면서 저도 더 배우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정말 FM 자신 답변을 해주셨네요. <laughs> 내년 기재부 소셜미디어 기자단 도전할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경제에 조금이라도 관심이나 열정 있으신 분들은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셔서 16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친절한 경제 돋보기 온라인 대변인 브리핑.
안녕하세요. 기획재정부 온대브리핑 1일 온라인 대변인을 맡은 소셜미디어 기자단 15기 박예민입니다. 벌써 활동을 마쳐야 할 시기라 많이 아쉬웠는데 이렇게 1일 온대로 활동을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 영광입니다. 다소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너그럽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기획재정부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들 하고 계시죠? 가끔 기재부 유튜브 채널 라이브를 보면 새벽부터 회의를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회의들에서 중요한 정책 이슈나 방향에 대한 발표를 많이 해서 요걸 챙겨보는 게 우리나라 경제의 큰 흐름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 온대브리핑에서는 지난 28일 있었던 비상거시경제금융회의 결과를 여러분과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비상거시경제금융회의, 회의 제목이 묵직하죠. 그래서 제가 혼자 소개드리긴 다소 무리인 듯하여 특별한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기획재정부 자금시장과 강재은 주무관입니다.
주무관님, 거시경제금융회의, 주로 무엇을 논의하는 회의인가요?
비상거시경제금융회의, 현재 급변하고 있는 세계적 복합 경제 위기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 논의하는 자리인데요. 제목처럼 우리나라 경제 전체의 동향과 흐름, 특히 금융 부분을 거시적인 측면에서 점검하고 대책을 마련해 발표하고 있습니다. 지난 7월 24일 첫 공식회의를 개최한 이후 지금까지 여러 번의 회의가 있었습니다.
비상거시경제금융회의에는 주로 어떤 분들이 참여하시나요?
우리나라 경제, 금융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신 분들이 참석하시는데요. 최근에 열린 11월 28일 회의에는 추경호 경제부총리님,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님, 김주현 금융위원회 위원장님, 이복현 금융감독원장님, 최상목 경제수석님 등이 참석했습니다.
28일 회의에서 주로 논의된 내용은 무엇인가요?
우리나라의 기준금리 인상.
저 이 뉴스 기억나요. 한은에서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인상한다고 발표했었죠?
네, 이 기준금리 인상에 따른 금융시장 동향을 점검하고 50조 원 플러스 알파 시장 안정 대책과 각종 후속 조치의 이행 상황, 그리고 앞으로의 정책 방향에 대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관계기관들과 연말 연시의 주요 위험 요인과 이에 대한 대응 방향에 대해서도 함께 점검하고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50조 원 플러스 알파 시장 안정 대책의 후속 조치와 이행 상황에 대해 살펴보았다고 했는데요. 50조 원 플러스 알파 시장 안정 대책이 무엇인가요?
지난 10월 비상거금회의에서 발표된 내용으로 회사채 시장과 단기 금융시장의 불안심리 확산과 유동성이 위축되는 것을 막기 위해 기존에 실시하던 시장 안정 조치에 유동성 공급 프로그램을 50조 원 플러스 알파 규모로 확대 지원해 운영한다는 것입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채권시장 안정펀드 재가동, 정책금융기관의 회사채, 기업어음, 자산유동화 증권 매입 프로그램의 매입 한도 확대, 한국증권금융을 통한 증권사의 유동성 지원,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사업자에 대한 보증 지원 등이 있습니다.
10월 23일 이 대책이 발표된 이후 회사채 금리가 조금씩 떨어지는 등 국내 자금 시장이 점차 진정되는 모습을 보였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단기 자금 시장을 중심으로는 여전히 어려움이 남아있고 은행권으로 자금이 이동하는 등 업권별로 자금 조달 여건도 달라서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상황입니다. 연말까지 주요국 물가지수와 금리 결정 발표 등 주요 이벤트도 남아있고 부동산 경기 부진, 연말 결산 등에 따른 자금 수급 변화 등으로 금융시장에 대한 변동성이 다시 확대될 가능성도 남아있습니다.
28일 회의에서 이렇게 변화하는 경제 상황에 맞는 이행상황 점검이 있었다고 하셨는데 주요 내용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채권시장 부담 완화를 위한 노력을 살펴보면 정부는 12월 국고채 발행 물량을 기존 9조 5천억 원에서 3조 8천억 원으로 대폭 축소하고 공공기관들은 은행권과 협조를 통해 채권 발행 물량을 줄이고 은행 대출 전환을 추진하는 등 정부, 공공기관, 은행권이 함께 채권시장 수급 안정을 위한 노력을 지속 중입니다. 시장과 기업의 유동성 개선을 위한 채권시장 안정펀드, 회사채, 기업어음 매입 프로그램 등 정책 지원 프로그램의 매입 여력도 확대하고 금융권의 유동성 공급 노력을 뒷받침하기 위해 자금 운용 관련 금융규제를 개선하고 연말 자금 상황 개선을 위해 한국은행의 유동성 공급을 확대합니다. 또한 상대적으로 자금 사정에 여유가 있는 대형 금융회사, 기관 투자자, 법인 등이 더욱 적극적으로 시장 안정 노력에 나서도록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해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보증 규모 확대와 요건 완화, 미분양 프로젝트 파이낸싱에 대한 대출 보증 신설 등을 당초 내년 2월에서 내년 1월 1일로 앞당겨 시행합니다.
시장 상황을 면밀히 살펴 연내의 등록임대 사업제 개편과 재건축에 대한 안전진단 개선 등 부동산 규제의 추가 완화를 추진할 것입니다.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해 주택 공급 기반이 지속적으로 확충될 수 있도록 금융기관의 정상적인 프로젝트 파이낸싱, 부동산 사업장에 대한 원활한 자금 공급 등을 해줄 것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비상거시경제금융회의를 통해 변화하는 국내외 경제 상황에 맞게 대응책을 논의하고 진행 상황을 점검한다고 하니 우리 경제에 대한 믿음이 더욱 생기는 것 같습니다.
정부와 금융기관이 아무리 좋은 정책을 만들어도 민간, 국민이 함께하지 않으면 실효를 거두기 어렵습니다. 국민 여러분, 함께 해주실 거죠?
네, 이번 주 온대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자금시장과 강재은 주무관 함께해 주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제가 이제 내일 모레 30인데 20대 끝자락에서 이렇게 오늘 촬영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되게 뜻깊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온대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온대브리핑 시청해 주실 거죠? 안녕!